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헨리 포드는 미국의 자동차 회사 창설자입니다. 그가 회사를 운영할 때 자동차 시장에서 나오는 차들은 서민이 감히 꿈꿀 수 없는 비싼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자동차는 돈 많은 사람들이나 타고 다니는 것이라는 인식이 기본으로 깔려있던 거죠. 그는 서민을 위한 값싼 자동차를 만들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주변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수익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도 포드는 이 계획을 밀어붙입니다. 포드는 값싼 자동차 포드 모델 T를 세상에 내놨고 주변의 예상과는 다르게 그 차는 잘 팔렸습니다. 이런 대단한 발상은 어떻게 나온 것일까요? 그것은 포드의 직관에서 나왔습니다. 당시 자동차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곰곰이 생각해보면 포드가 내세운 마케팅 전략은 미친 짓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의 직관을 믿었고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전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의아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직관? 그거 믿지 말고 조금 더 생각하며 행동하자. 그래서 터무니없는 실수를 피하자. 그런 말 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직관이 갖는 힘은 외면하기 어려울 정도로 큽니다. 직관은 어떻게 힘을 발휘하는가? 몇몇 사람들이 이에 대해 연구했는데 직관은 이렇게 작용한다고 합니다. 많은 지식을 가진 분야에서 직관의 힘이 발휘됩니다. 프랑스의 황제 나폴레옹은 수많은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전쟁에 대한 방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아군이 마주한 상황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작용하는 전략을 직관을 따라 사용했더니 전쟁에서 이겼다고 합니다. 그가 축적한 수많은 지식은 훌륭한 직관을 갖게 했고 뛰어난 결과로 이끌었습니다. 사고는 유연하게 하고 편견을 버려야 합니다. 예를 들어보죠. 국밥집이 있는데 매출을 크게 끌어올리기 위해 더 맛있는 국밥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고민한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국밥에 파를 더 넣을까? 고추를 더 넣을까? 뭘 더 넣을까? 생각하다가 국밥 말고 비빔밥을 만들어 파는 아이디어가 떠오른 겁니다. 아주 파격적이죠? 그러나 직관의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매출을 크게 끌어올리겠다는 계획과도 무관한 것도 아니고 말이죠. 유연한 사고는 직관의 능력을 배가시킵니다. 이전까지 이 세상에는 없던 새로운 발견만이 뛰어난 아이디어가 아닙니다. 서로 다른 아이디어를 연결하는 것도 뛰어난 아이디어입니다. 헨리 포드 이야기를 다시 해보죠. 헨리 포드 전까지는 자동차 조립 라인은 움직이지 않았고 사람들이 움직여서 자동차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헨리 포드가 축사에 갔는데 고기로 만들 동물 시체가 레일에 걸려서 움직이는 것을 보았고 그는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어 자동차 조립 라인이 움직이는 방식의 공장을 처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방식은 웬만한 자동차 공장이라면 오늘날에 다 쓰이죠. 직관은 축사의 고기 이동 방식을 자동차 공장에 적용시키는 것이 가능하게 했습니다. 직관은 방대한 지식을 토대로 편견 없는 유연한 사고로 아이디어의 연결을 통해 작용합니다. 그러나 직관이 잘못된 판단으로 이어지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잘못된 판단으로 이어지게 하는가? 그것은 편견, 촉박함, 정보 과잉입니다. 편견은 잘못된 판단을 내리게 합니다.
워렌 하딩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는 잘생겼습니다. 뭔가 대통령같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대통령이 됩니다. 사람들은 외모에 이끌려 대통령 선거에서 그에게 표를 주었고 실제로 워렌 하딩을 대통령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대통령스러운 외모와는 달리 대통령으로서의 능력은 최악이었습니다. 골프 치러 다니고 포커 치러 다니고 잘생긴 사람이 일도 잘하리라는 편견이 안 좋은 판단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어떻게 사람의 외모로 능력을 판단할 수 있냐고요? 외모랑 능력이랑 별개 아니냐고요? 물론 맞는 말이죠. 그러나 현실을 보면 단지 흑인이니까 색안경 쓰고 바라보고 동양인에게 고정관념 씌우고 같은 동양인끼리도 서로를 편견을 씌웁니다. 심지어 같은 국가 사람끼리도 그런 난리예요. 그러나 기억합시다. 외모는 외모고 능력은 능력입니다. 편견은 이 자명한 사실을 가려버립니다. 상황이 촉박하면 그릇된 판단을 내리기 쉽습니다. 자신이 가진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하게 합니다. 물론 직관이 주는 통찰은 빛처럼 빠릅니다. 휘리릭 찾아옵니다. 아무리 상황이 촉박하다고 해도 순식간에 나한테 찾아올 수도 있죠. 그러나 그 통찰은 스스로 조절할 수 없이 갑자기 옵니다. 그러므로 여유를 가져야 합니다. 쓸데없이 많은 정보는 직관의 사용을 방해합니다. 필요한 정보만을 가지고 판단해야 더 정확한 판단이 나옵니다. 정보가 과하게 많으면 판단하는 것에 시간이 더 걸리고 문제 해결에는 관련도 없는 정보인데 괜히 신경 쓰고 해결책을 내는데 오래 걸립니다. 재미있는 실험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마트에서 잼을 파는데 하루는 6종류의 잼을 팔고 다른 하루는 24종류의 잼을 팔았습니다. 언제 잼이 더 잘 팔렸을까요? 선택지가 많은 날에 더 잘 팔려야 했을 것 같지만 놀랍게도 선택지가 적은 날에 잼이 더 잘 팔렸다고 합니다. 잼이 6종류일 때 잼 파는 부스에 멈춘 사람 중 30%가 잼을 샀지만 24종류일 때는 겨우 3%만 잼을 샀습니다. 선택지, 정보가 너무 많으면 무의식이 너무 많은 것을 고려해야 돼서 직관의 사용에 방해가 되는 것입니다. 직관이 가진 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적절하게 직관을 사용해서 최선의 결과를 만드는 것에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잘못된 판단으로 이끄는 직관이 줄어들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